40, 50대 이후의 질병으로 알려졌던 전립선 질병이 최근 20, 30대에서도 급증하고 있습니다. 특히 날씨가 추워지거나 술을 마시면 증상이 악화되는데 부적절한 성관계가 주 원인이라고 합니다. 김승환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
전립선염 치료를 받고 있는 이 환자는 이제 막 20대가 된 젊은이입니다.
일단 허리가 아프고요.
예.
몸이 피곤해서 예.
너무 피로하고.
이 환자의 전립선액을 추출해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니 정상인보다 백혈구가 많이 눈에 띕니다. 초음파실에서 만난 30대 중반의 전립선염 환자는 염증이 심해져 전립선이 크게 부풀었습니다.
술자리에서 그 불건전한 관계를 가진 이후로 그 후서부터 좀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.
뭐 분비물 나오는 건 없습니다.
이처럼 전립선 통증을 호소하는 20, 30대 전립선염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전립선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이 한방병원의 경우 20, 30대 젊은이가 10명 중 4명이 넘을 정도입니다.
과도한 음주나 성생활, 또 스트레스도 그 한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는 또 요즘 증가하고 있는 그 성병.
날씨가 추워지거나 술을 마시면 악화되는 전립선염은 완치가 힘든 고질병입니다. 따라서 건전한 성생활로 세균 감염을 예방하고 충분한 하체 운동으로 전립선을 강화해야 전립선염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승환입니다.